쭉 나열된 걸로 봐서 아, 이거 평행이동 시킨 거다. 그치? 그죠? 자, 구로 묶으면 x제곱에 요거하고 요거부터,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가로 닫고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요거랑 요거 집어넣어야 되니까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상수항을 넘기면 플러스 사십삼 이렇게. 자, 일단 완전 제곱식 만들기 몇 더해야 돼? 일. 그죠? 요거의 반땅 제곱. 자, 요거의 반땅 제곱이니까 사를 더해야 돼. 그러면 실제로는 플러스 구 해줬고 마이너스 십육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칠 해준 거야. 그지? 그럼 우변도 똑같이 마이너스 칠. 이해됐지? 그러면 얘가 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삼십육이 되었어요. 자, 자, 삼십육으로 나눠줘야죠. 어, 그러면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구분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다. 그지? 자, 이 녀석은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은 이를 평행 이동시킨 거다. 그지? 자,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래서 x에다가 x 마이너스 일, y에다 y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거죠. 그죠? 좋았어. 그래서 요 기본형에서, 기본형에서 순서대로 중심, 초점, 꼭지점, 점근선, 주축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걸 이제 평행 이동시키면 되는데, 자, 일단 요거의 중심은 뭐였어요? 기본형이니까 영 콤마 영이었죠. 그죠? 그 다음에 초점. 초점은 오른쪽이 일일 때는 초점은 c, 영 빼기 c, 영이었어. 그지? 근데 그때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십삼이거든. 그죠? 아, 그래서 초점은 루트 십삼 콤마 영이랑 마이너스 루트 십삼 콤마 영이었어. 그지? 아, 그리고 꼭지점은 여기가 일일 때는 꼭지점이 a, 영 마이너스 a, 영이었죠? 근데 a가 지금 이예요. 그래서 꼭지점은 이, 영이랑 마이너스 이, 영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 근데 a가 이고 b가 삼이니까 이분의 삼 x였어요. 그죠? 아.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는 꼭지점 사이 거리니까 꼭지점이 요거였죠? 그죠? 그래서 주축의 길이는 사가 되겠지. 그죠?
꼭지점 사이 거리. 알겠죠? 자, 이제부터 요거 평행이동 시킬 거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 일, 이만큼. 그러면 얘는 일, 이로 가겠지, 그지? 얘네들도 X에다 일, Y에다가 이 더해주고, X에다 일, Y에다가 이씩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얘도 좌표니까 X에다 일 더하면 얘는 삼 되고 이 되고, 여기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일 되고 이 더하는 거니까 이가 되겠지, 그지? 알겠지? 자, 얘는 도형입니다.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에다가 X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Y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니까 Y에다가 Y 마이너스 이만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되는 거죠. 알겠죠? 그리고 얘는 뭐야? 길이죠? 도형을 그대로 평행이동했으니까 길이는 변해 안 변해? 변하지 않는다. 그지? 그대로다라는 거야. 이해돼? 됐어요? 아, 좀 이거 어려우면 뭐, 요 아래 뭐 더 풀어드릴까? 너희들 풀어봐, 알겠지? 어, 풀어볼 수 있어. 자, 사십일 조. 사십.